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바라보며 오늘도 새날 주셔서 믿음으로 하나님 성전에 나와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한 주간을 보내고 우리가 안식일을 기억하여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주님 앞에 참으로 예배와 기도를 통하여서 올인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성령 하나님께서 바른 길로 옳은 길로 선한 길로 구원의 길로 생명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아침에도 주 예수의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우리로 하여금 충만 충만 충만하게 기름 부음이 되어지도록 하나님 이 주리고 목마른 우리의 심령 속에 주의 성령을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 예수여 우리를 죄에서 풀어주시고 정결케 하여 주셨사오니 이 세상의 유혹이 우리들의 마음에 틈타지 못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옛사람 야곱이 천사와 씨름하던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의 여러 가지 많은 시험들이 하나님 흉흉하다 할지라도 아버지 믿음을 가지고 이길 수 있도록 충만한 은혜, 충만한 은혜, 충만한 믿음을, 충만한 하나님의 능력을 아버지 하나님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아침에도 주 예수의 완전한 주의 사랑, 주의 자비, 주의 긍휼을 다 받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 온전히 우리 안에 충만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주의 성령에 임하신 주의 능력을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힘입고 말씀과 기도와 성령의 충만한 힘을 입어서 세상에 나아가 빛과 소금이 되게 하시고 주님이 내게 베풀으신 큰 은사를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의 모든 자를 섬길 수 있는 그리스도의 사람, 십자가의 사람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아침부터 주 예수여 정말 아버지 충만한 은혜가 우리 하나님 아버지 주를 섬기고 예배하는 주의 백성들 가운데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세우신 우리 대한민국 한반도에 전쟁이 없게 하여 주시옵시고 남북한의 복음의 통일 항복이 이룰 수 있도록 아버지 통일옥에 아버지 하나님 가는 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일하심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저 갑되어 있는 저 북녘의 백성들 하루속히 아버지 자유와 신앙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은혜를 입혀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중에 정말 아버지 하나님 김정은의 정권이 속히 하나님 저들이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정말 아버지 하나님 정말 돌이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주신 자유와 또한 아버지 기회를 잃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모든 범사의 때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고난 고통 아픔 속에 있었던 백성들 아버지 애굽에 내려가 430년을 우거하게 하시고 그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출애굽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 같이 이제 북녘 땅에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하나님 시간표가 있는 줄로 믿사오니 그 땅에 하나님 참으로 아버지 지하철 속길을 통하여 신앙의 박해를 받고 아버지 믿음을 지키고 사수하는 자들이 하나님 끊임없이 부르짖고 기도하는 중에 있사오매 그들의 우고를 들으셔서 하나님의 그 땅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위시하여서 많은 위정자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정직과 선을 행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공의를 가운데서 이 백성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백성의 소리를 듣는 자들 되게 하시고 억울함을 호소하는 가운데 있는 신문고를 올리는 자들 같이 아버지 하나님의 서울 장안에 올라가 하나님 아버지 주여 정말 아버지 불의한 선거의 방법을 하나님께서 온전히 아버지 공정한 방법으로 하나님 수사를 촉구하는 가운데 있는 일들을 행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백성들의 원성을 하나님 사지 않게 하시고 백성들의 기도를, 백성들의 간구를, 백성들의 소원이 바로 하나님 민심이라는 것을 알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정말로 우리의 하나님 세워주신 입법, 헌법, 사법 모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법치가 하나님 아버지의 정말 효력을 공정하게 발휘할 수 있도록 하나님 모든 통치자가 정말로 하나님 이런 것을 알게 하시며 재판장 되신 하나님 안에서 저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공의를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연일 날씨가 더워지는 가운데 있었사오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저희들에게 때때로 시원한 바람도 주시고 또한 아버지 비를 내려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이제 장마가 시작되어지는 가운데 있다고 했사오니 우리 모든 성도들 믿음으로 하나님 아버지 저들의 주어진 위치와 삶에서 성실과 열심을 다할 수 있도록 신실한 믿음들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도 성령 하나님 친히 아버지 하나님 말씀 가운데 우리를 교훈해 주실 것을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찬송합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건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공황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 누릴 어찌하여 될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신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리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지친 자 누군가. 피난 처녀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내 위로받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15장입니다. 네. 자, 15장 우리 12절부터 16절까지 읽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려 하였음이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이 아침에는 자, 죄짐 맡은 우리 구주가 주님이 우리의 친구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의 친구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15장에서 1절에 보니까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큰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예. 자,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요. 네. 그의 아버지는 농부, 하나님은 농부라고 비유를 해주시면서 예수님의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들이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되어지면 그 나무의 가지들을 잘라내 버리고 있는 정말로 다른 가지에서 열매를 충실히 맺도록 죽은 가지들, 말라진 가지들, 자, 그것을 잘라내 버려야만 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깨끗해져야만이 또한 어떻게 해요? 말씀과 기도와 성령의 충만함으로 자, 나무에 굳게 붙어 있어야만이, 포도나무에 굳게 붙어 있어야만이, 세 번째는 자양분을 빨아먹어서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자양분을 밤낮으로 흡수함으로 말미암아, 밤낮으로 흡수함으로 말미암아 그의 나무는 건강해지고 그리고 탐스러운 포도송이를 맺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성도들도 마찬가지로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자양분을 아침 저녁으로 많이 흡수해야만이 자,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 속에 풍성하게 거할 때 우리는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을 것을 자, 예수님께서 참포도나무의 비유를 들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15장의 12절에서부터의 19절까지의 말씀은 주님은 우리의 친구이시다. 제자들을 친구라고 말씀하셨듯이 자, 우리의 성도들도 주님의 친구로 하나님께서는 인정해 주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친구로 삼아 주셨는가? 첫 번째, 친구로 먼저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친구로 하늘로부터 찾아와 주셔서 임마누엘로 우리를 선택해 주셔서 불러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찾아나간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종교는 사람이 신을 쫓아서 따라서 신을 바라고 자, 헛된 것들에게 절을 하고 그들에게 복을 빌고 있는 것들입니다. 그러나 자, 오늘 기독교는 생명의 종교, 하늘로부터 찾아오신 아기 예수, 평강의 왕, 자, 저가 그 어깨에 정사를 메고 오셨도다 말씀하시면서 한 아기가 태어났는데 그가 바로 세상 모든 사람을 구원할 수 있는, 세상의 모든 왕권을 통치할 수 있는 영적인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되어주시고 그가 바로 임마누엘로 우리에게 찾아와 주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자, 친구로 먼저 선택을 해 주셨는데 우리가 먼저 선택한 것이 아니고 주님께서 우리를 먼저 친구로 선택해 주셨다고 16절에서 말씀하고 있지요. 당신은 잘난 사람, 권력 있는 사람, 돈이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지만 주님께서는 가난하고 병들고 멸시받는 죄인들과 세리와 같은 사람들을 친구로 선택해서 그들과 함께 먹고 마시며 말씀을 가르치고 그들과 함께 지냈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나 같은 죄인을 친구로 선택해 주신 주님의 은혜를 자, 죽도록 순간순간마다 감사, 구원의 은총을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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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를 잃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비밀을 다 알려주신 것입니다. 예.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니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내가 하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하늘 아버지께 들은 모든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려 함이라. 계시의 비밀이죠. 예, 복음의 비밀, 하늘의 비밀입니다. 주님은 그의 친구들에게 비밀이 없이 하늘나라의 것을 전해주신 가운데 있습니다. 천국에 관한 모든 비밀을 다 털어놓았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친구 사이에 비밀이 없이 자 서로 주고받고 하는 것처럼 주님께서도 자, 이 비밀이 없이 다 친구들에게, 제자들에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세상에 대해서는 항상 비밀이 많이 있습니다. 숨기고 싶은 것들이요. 예, 시기, 미움, 질투가 많은 이 세상 속에서는 예, 혹시라도 잘된 것도 자랑하면은 그것도 교만이 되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또 시기, 미움, 질투를 받기 때문에 비밀이 많이 있습니다. 세상 비밀은 여러분 함부로 다 털어놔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대해서는 이와 같이 항상 비밀이 많지만 하나님 나라 안에서는 모든 것이 다 드러나기 때문에 비밀이 없다는 것을 말씀해 주시고 제자들에게도 알려주었다고 하십니다. 오늘 주님은 시편 78편 2절에 예언한 그대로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감추었던 것들을 그 친구들에게 다 드러내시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세 번째, 친구를 위해 죽기까지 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사람이 더 친구를 위하여 자기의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라고 하십니다. 주님은 자신의 목숨을 친구를 위하여 아낌없이 버리셨다고 합니다. 세상에는 의인을 위하여 죽을 자는 더러 가끔 예, 있지만은 예, 세상에 이와 같은 일이 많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예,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요 또한 예수님의 친구 삼아서 친구인데도 예, 그 예수님의 친구 하나님의 자녀를 예, 마귀와 그리고 죄와 사망에서 예, 다시금 구원하기 위하여 주님은 십자가에 달려 친히 그의 목숨을 버리시고 죽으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3일 만에 부활하신 부활의 능력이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을 쫓아 예수님을 구세주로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며 죄를 고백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의의 사람으로 세워질 수 있으며 더 나아가서 이제 우리는 예수님과 친구로 살아가고 예수님과 친구로 살아갔더니 하늘나라의 비밀을 다 가르쳐 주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친구를 위해서 죽어주신 예수님, 친구를 살리기 위해서 죽어주신 예수님, 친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죽어주신 예수님, 바로 그 친구가 저와 여러분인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죄짐 맡은 구주의 정말 찬송을 우리가 불렀습니다. 예, 작시에는 조세 메드리코 스크라이븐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아일랜드의 태생인데 에디스콤 사관학교를 다니다가 중퇴하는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가 캐나다의 우드스톡에서 교사의 일을 하면서 그의 평생의 복음 예수와 함께 성경을 연구하며 많은 작시를 한 것 같습니다. 자, 작사자인 찰스 크로자트 콤버스라고 하는 사람도 1832에서 1918년까지 생을 살았습니다. 매사추세츠 태생으로서 그런 작곡가이기도 하고 작사자이기도 하며 언어학자이기도 합니다. 그가 많은 작곡을 해서 우리가 찬송가로까지 부를 수 있도록 많은 정말로 영향력을 끼치는 자가 되어지기도 했습니다. 오늘 죄짐 맡은의 가사를 해결해 읽어보게 되어지면 죄짐 맡은 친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좋은 친구가 되어주신다. 요한복음 15장 15절에서 말씀해주고 있지요. 예. 그분은 이 땅에 계실 때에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주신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누가복음 7장 34절에서 나타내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의 죄와 슬픔을 담당해 주실 뿐만 아니라 고통스러운 괴로움을 가지고 기도할 때마다 그의 기도와 호소를 물리치지 않으신 진정한 친구가 되어주시기도 하십니다. 자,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예기치 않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진 자, 인생은 항해하는 바다에서 배와 같이 떠돌아다니는 배와 같이 풍랑에 정말로 시험을 당하기도 하고 광풍을 만나기도 하고 시련을 만나기도 하고 또 더 나아가서 이것을 비유를 삼아서 어제 아침 말씀드린 것처럼 인생이 원치 않는 그물에 사로잡히기도 한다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와 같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예기치 않게 다가오는 슬픔들이 있었는데 이 고통의 풍랑은 종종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을 성숙한 믿음의 항구로 인도한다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이 찬송시의 작사자 스크라이브는 결혼하기 이틀 전에 그의 약혼녀가 익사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 듣게 되어집니다. 평소에 몸이 약하고 쇠약해서 감성이 예민했던 스크라이브는 비통한 마음을 잊어보려고 사관학교에 입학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허약한 신체 조건으로 인하여서 중간에 퇴교하고 말게 되어집니다. 자, 미라처럼 정말 약한 신체 조건을 가지고 그는 삶의 모든 의욕을 잃어버리고 슬픔에 젖은 나날을 보내다가 그는 캐나다로 이주를 했습니다. 거기에서 그는 기도와 성경 연구로 전심을 다해 그가 그의 삶을 보내는 가운데 있는 생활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열심히 일하여 얻은 수입으로 헐벗은 자, 가난한 자, 병든 자, 고아와 과부들을 보살피며 헌신적인 생활을 하게 되어졌다고 합니다. 그의 결과 과거의 슬픔은 어느덧 사라지게 되어지고 그는 많은 시민들의 찬사와 존경을 받게 되어지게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평생을 독신으로 지내는 스크라이브를 뒷바라지던 어머니가 회복하기 어려운 중병에 걸리게 되어졌다고 합니다. 그는 또다시 낭만과 슬픔으로 가득 찼으나 조용하게 고요하게 무릎을 꿇고 기도를 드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머님과 자신의 용기를 북돋아 주기 위하여 펜을 들었다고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한편의 찬송시, 오늘 죄짐 맡은 우리 구주가 되어진 것입니다. 약하고 외로운 인생의 참 모습을 적나라하게 고백하며 인생의 모든 무거운 짐을 대신 짊어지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그분은 우리의 친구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이 친구가 되어주신 예수님의 사랑, 십자가의 사랑, 십자가의 은혜, 십자가의 능력이 십자가에 정말로 달려 죽으신 예수님이 내 대신 정말로 형벌을 받고 그가 죽었다가 3일 만에 살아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님과 친구로 삼아서 예수님이 하늘나라의 비밀을 다 알려주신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자, 예수님이 친구가 되어져서 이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성령을 받아야만이 성령을 바라야만이 우리가 세상을 이기고 시험을 이기고 고난을 이길 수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 자, 16절이죠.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너희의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자, 이것을 내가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니라. 예. 그러면서 주시는 말씀이, 예. 자, 26절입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그랬습니다. 진리의 성령이. 예수님을 친구들에게, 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친구 삼아서 자기를 다 알려주었지만 어떻게 해요? 예수님의 친구의 말을 귀담아 듣고 정말로 그분이 이 땅에 구세주로 오셨던 이유, 목적, 그것을 바르게 알았다고 한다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 예수님의 세 번이나 부인하는 일이, 또한 어떻게 해요? 모두가 다 떠나버리는 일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모두 다 육신의 친구와 같이 영적인 비밀을 다 알려주었는데도 예수님의 참된 비밀을 어떻게 해요? 계시의 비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잊어버린 자들이 되어집니다. 그러나 보혜사 성령 하나님께서 오시게 되어지면 먼저 믿음이 없었던 것들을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책망하게 되어질 것을 언급해 주고 있습니다. 성령이 오셔서 세상을 어떻게 책망하실 것인가? 첫 번째, 죄에 대해서 책망을 해주신다. 곧 세상의 불신을 책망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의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책망해 주고 있습니다. 보혜사가 오셔서 율법의 의와 자기의 의를 자랑하는 사람들을 책망할 것이다 그랬어요. 세 번째는 심판에 대해 책망. 사람들은 죄를 짓고도 회개치 아니하는 이 심판을 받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 오시게 되어지면 진리 가운데로 너희를 인도하여 줄 것이다. 성령은 진리를 깨닫게 하고 깨달은 진리에 살도록 인도해 주시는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은혜 주시는, 또한 생각나고 기억나게 하시는 이 일을 보혜사 성령님이 하게 되어지는데, 이와 같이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는 역할을 해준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간은 성령의 도움이 아니면 절대로 진리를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고난을 당해도 고통을 당해도 아픔을 당해도 시련을 당해도 환난 속에 있어도 하나님의 성령께서 그에게 깊이 들어가서 진리의 영으로 깨달아 주지 않으면은 늘 그 고난이 자기에게 원망과 불평이 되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님의 하는 말을 듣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거듭날 수 있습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예, 사람이 어머니의 뱃속에 들어가서 다시금 두 번 태어날 수도 있기도 하느냐고, 그것이 쉽겠느냐고 하고 물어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 하나님이 오시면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게 되어진다는 뜻을 말하는데, 그때는 너희가 모든 것을 다 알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어 주신 것입니다. 너희는 세상에 사는 날 동안에 늘 근심이 따를 수밖에 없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너희에게 기쁨이 되게 하리라 라고 요한복음 16장 20절과 24절까지의 말씀 중에 나오게 되어집니다. 자, 이것은 바로 16절 이하에 조금 있으면 이라는 말이 계속 나오게 되어지는데, 현재는 이별이여 슬픔이여 불안이여 공포여 폭풍 전야 같은 분위기 속에서 있는 것 같아서 괴로움을 당하는 것 같았으나 오래지 않아서 보혜사가 오심으로 인하여서 진리의 영으로 광명의 길로 기쁨의 시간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성령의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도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양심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이 되어지도록 오늘도 아버지의 영광을 바라보며 우리 안에 세상을 다 주고도 살 수 있는 보배로운 것, 진주, 값진 진주, 정말 자기의 재산을 다 팔아서라도 예수 그리스도와의 영생 복음을 정말로 사는 것 같은 믿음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보여줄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세주, 어찌 우리에게 좋은 친구인지 날마다 날마다 우리 인생의 삶에는 걱정, 근심, 무거운 짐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을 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께 맡기며 주께 의지하며 기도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께 기도하라고 말씀해 주신 거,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고, 치료하여 주신다고, 예수 앞에 나오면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어진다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가운데 있어도 주님 앞에 정말로 고하지 아니하고 기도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복을 얻지 못하고 사단의 그물에 마귀의 그물에 질병의 그물에 걸려있는 자들이 많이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아버지 하나님 아뢰기만 하면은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지를 확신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모든 시험과 근심 걱정을 주님께 내려놓고 아버지 하나님 부질없이 낙심하지 말게 하시며 진실하신 예수님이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신 가운데 있사오니 우리의 약함을 우리의 괴로움을 우리의 아픔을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주님 기도할 수 있도록 주님이 우리의 정말로 친구가 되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피난처가 되신 우리 예수님 주님 앞에 간구합니다. 세상 친구들이 조롱하고 멸시한다고 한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품에 안겨서 참된 위로와 평안과 자비를 입기를 원하오니 주 예수 그리스도여 내게 자비를 베푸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여 내게 자비를 베푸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여 내게 자비를 베푸시옵소서 하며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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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으로 나갈 때에 저들에게 성령의 능력이 치유와 회복으로 나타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하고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